선생님, 행정실에 택배 왔던데 <laughs> 또 뭐 사셨어요?
저 이번엔 한국지도 스탬프 샀습니다.
아, 지도도 스탬프로 나오나요?
네, 그럼요. 요즘엔 없는 게 없죠.
저 한번 찍어봐도 돼요?
네.
되게 선명하게 나오네요.
자동 잉크 방식이라 선명하게 잘 찍을 수 있습니다.
제주도랑 울릉도랑 독도랑 다 있어요. 이거 그러면 수업 시간에 어떻게 활용이 가능해요?
초등학교 3학년 지리 시간과 5학년, 6학년 역사 시간에 한국 지도가 나오는 일이 많은데요. 이럴 때 스탬프를 활용해서 백지도를 따로 그리지 않고 간편하게 사용을 가능합니다.
중등에서도 역사 시간에 사용하면 좋겠네요.
네. 제가 5학년 아이들과 사용을 해보았는데요. 5학년 사회책에 한국 지도가 많이 나오거든요. 영토의 확장을 그려야 할 때 지도를 스탬프를 사용해서 찍고 아이들이 화살표로 나타내면 아이 기억하기에도 좋고 이해가 쉽습니다.
아, 음. 아, 한국 지도가 필요한 순간에 언제든 찍기만 하면 바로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네요. 지도를 따로 그릴 필요가 없어요.
네.
아, 저는 그냥 한국 지도 나오는 사회 시간 뭐 3학년 정도만 쓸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역사 시간에 활용하니까 아주 좋네요.
네. 선생님, 사실 건가요?
고민은 택배를 늦출 뿐이죠.
리뷰걸스였습니다.